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박사 인사드립니다. 원자력공학도인 저에게 주변 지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원자력 발전소 안전하냐 예요. 저는 감히 이야기합니다. 안전합니다. 대한민국 원자력 발전소는 정말 안전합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도 원자력의 날 축사에서 대한민국 원자력은 세계에서 제일 안전하다라고 하셨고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근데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질문에 대해서도 저 역시 원자력 에너지에 대하여 비판적으로 이야기하고는 합니다. 아니, 타박사도 인정하는 원자력 에너지의 단점이 있다니 바로 사용 후 핵연료 문제예요. 오늘은 이 사용 후 핵연료가 무엇이고 왜 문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사용 후 핵연료란 단어는 사용 전 핵연료도 있다는 걸 뜻하겠죠? 사용 전 핵연료는 백 퍼센트 우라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라늄이 산소와 결합하여 유오투 형태로 존재하는데 이를 바탕으로 원자력 발전소의 연료가 되는 핵연료 펠렛을 제작해요. 그림에서 보이는 짜리몽땅한 실린더 형태의 물건이 바로 핵연료 펠렛입니다. 이 펠렛이 원자로 안에서 핵분열을 거치며 에너지를 내뿜고 이 에너지로 전기를 만드는 것이 바로 원자력 발전입니다. 요 그림에서 손톱만한 크기의 펠렛 보이시죠? 요 짜리몽땅한 펠렛 하나에서 무려 사 인 가족이 육 개월이나 사용할 수 있는 전기가 생산됩니다. 소결체라고도 불리는 이 펠렛들이 기다랗게 쌓여져서 핵연료봉을 이루고 이 핵연료봉이 다발로 뭉쳐져서 핵연료 집합체를 이루어요. 그리고 이 핵연료 집합체들이 뭉쳐져서 원자로의 중심이 되는 원자로 오심을 이룬답니다. 참고로 보이는 이 푸르스름한 영롱한 빛은 체렌코프 복사 현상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은 옐로우케이크 에피소드 이십을 확인하여 주세요. 아까 핵연료 펠렛 하나가 사 인 가족이 반년 동안 쓸 전기를 만든다고 했죠? 다른 에너지원들과는 차원이 다른 에너지 밀도를 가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전기 생산 시 석유나 석탄을 사용하는 경우보다 훨씬 적은 양의 연료가 필요하고 당연히 사용하고 남는 찌꺼기의 절대량도 적겠죠. 그치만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쓰레기, 사용 후 핵연료, 이게 참 골치 아픈 녀석이에요. 사용 전에는 우리나라의 가압경수로 기준 삼에서 오 퍼센트가 우라늄 이백삼십오, 그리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우라늄 이백삼십팔로 순수 우라늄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지만 핵분열을 거치고 나면 별의별 핵분열 생성물들이 만들어진답니다. 사용 후 핵연료의 조성을 봐보면 대부분은 여전히 우라늄이지만 후쿠시마 관련 기사에서 자주 등장하는 요오드, 세슘, 스트론튬 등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플루토늄 이백삼십구가 영 점 구 퍼센트가량, 그리고 우라늄처럼 무거운 원소들인 minor actinide들이 약 영 점 일 퍼센트가량 존재해요. 플루토늄과 minor actinide를 제외하면 나머지 원소들은 반감기가 상대적으로 짧아서 삼백 년 정도 가만히 놔두면 자연 상태의 우라늄하고 그 독성이 같아지게 된답니다. 물론 삼백 년도 길긴 길지만 삼백 년 이상을 버티는 건축물들도 있잖아요. 충분히 삼백 년 정도는 우리가 어떻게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 역시 동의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플루토늄과 minor actinide들은 반감기가 최소 몇만 년, 몇십만 년 단위예요. 만일 사용 핵연료에서 플루토늄 등을 제거할 수 있다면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독성이 삼백 년이면 우라늄 원광과 비슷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거하지 않는다면 사용 핵연료는 최소 삼십만 년 동안은 인류와 격리되어야 독성이 우라늄 원광과 비슷해진답니다. 공학적으로 삼십만 년 이상 버틸 수 있도록 처분장을 지하 깊숙이 안전하게 만들어서 해결할 수 있겠지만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기 힘든 건 사실이에요. 우리나라 부안에서도 방폐장 건설 반대 시위가 있었고요. 타박사도 땅속 깊숙이 묻어 인류와 격리하는 심층 처분이 공학적으로 안전하다고 동의는 하지만 이것이 원자력계가 사용 핵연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제시하는 유일한 솔루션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사용 핵연료에서 플루토늄과 같은 액티나이드 원소들을 추출해서 따로 보관하거나 하면 되지 않느냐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기술적으로는 정말 간단합니다. 무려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에서 원자폭탄을 만들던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방법을 찾았답니다. 퓨렉스, Plutonium plus Uranium Extraction이라 불리는 방식인데 사용 핵연료를 전부 질산에 녹이고 화학적으로 우라늄과 플루토늄을 분리, 여기서 다시 플루토늄을 분리하는 기술이에요. 너무 잘 알려진 기술이라 간무 위키에도 상세히 나와 있답니다. 오, 그럼 솔루션이 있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퓨렉스 방식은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순수하게 플루토늄을 너무나도 쉽게 뽑을 수 있죠. 이 플루토늄 핵연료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원자폭탄의 재료로도 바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요즘 오물풍선 던지고 지하는 북한에서 핵폭탄을 만들 때 사용하는 방식이기도 해요. 그래서 퓨렉스 방식은 국제법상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답니다. 그렇다고 낙담할 건 없어요. 우린 언제나 답을 찾을 거니까요. 어떠한 실현 가능한 답안들이 있을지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플루토늄 핵탄두의 재료로 사용되지만 역으로 잘만 사용하면 핵연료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냉전 이후 소련의 많은 핵탄두는 해체되어서 미국 원자력 발전소에 핵연료로 사용이 되었고 미국 전기 발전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하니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북한 핵탄두들을 해체하여서 평화적으로 전기를 만드는 데 사용할 날이 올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사용 핵연료 문제, 안전하게 플루토늄만 분리할 수 있다면 해결할 수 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